오늘은 대형 날개짓 비행기를 연구하다가 소름 끼치는 녀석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업로드한 이상한 곤충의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네 개의 촉수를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토가 나고 그 촉수를 자세히 보면 머리카락 같은 수많은 섬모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게 정말 불로 태워 죽여버릴 영상 속 곤충은 크리아토노토스 강, 크리아토노토스 강기스라는 나방의 수컷입니다.
그리고 사실
아, 발음하기도 어렵네요. 지금 보이는 수많은 섬모는 냄새 기관이고 페로몬을 분비해 이성을 유혹한다고 합니다. 취향이 참 독특하죠?
그죠?
크리아토노토스 간기스의 서식지는 우리나라 서해 대청도에서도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은 이 곤충을 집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십 미터 상공 날개짓! 과연 몇 번 날개짓을 할 것인가? <laughs>
야, 이 정도 높이에서 이렇게 큰 건 처음 날려봐요.
그러니까 처음 날려봐.
갑니다.
날개짓, 대형 날개짓 준비됐어요?
오케이. 아, 이번에도 나한테 착륙. 자, 일로 오라.
<laughs> 착륙? 오케이, 착륙, 착륙 미션. Let's go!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우와, 새야, 새야, 새.
무서워. 어, 무서워.
와, 완전 새 한 마리야, 새 한 마리.
와, 이게 황새 같아.
잠깐. 어, 저 이쁘게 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종이 비행기입니다. 종이 비행기. 네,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신기하세요, 지금.
와.
야, 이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살아있는 건 아닙니다. 네, 살아있지 않아요.
아.
<laughs> 어, 지금 굉장히 신기해하고 계시죠?
얘는 더 빨리 떨어지겠지?
어, 얘는 커서 좀 더 빨리 떨어질 수 있어요. 네, 갑니다.
어, 날개짓을 못하는데.
우와, 무서워. 우와.
<laughs>
<laughs> 어, 무서워. 너무 무거워서 날개를 내리질 못한다.
이야, 참, 참 너무 무겁다.
이게 올라오는 저항이 세니까.
슈퍼 날개짓! 오, 날개짓, 날개짓, 날개짓! 우와!
진짜 맞아, 여기가 정확하게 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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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 정도면 진짜 정확하게 간 거야.
우와.
이야, 이야, 한 스무 번 이상 했는데 날개짓? 이야.
이번에는요, 사절지 팔십 per meter square, 평량 팔십짜리 종이를 구해주세요. 이래야 아무런 튜닝 없이 날개짓을 굉장히 잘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 가로로 놔주시고 길게 절반 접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구십 도 틀어주신 다음에 삼각형을 양쪽을 올려 접도록 하겠습니다. 한쪽과 반대편 날개를 올려 접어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날개짓 비행기가 제일 날개짓을 잘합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을 한쪽을 내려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편 날개도 마찬가지로 저 양쪽 삼각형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기가 뾰족해져야 되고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 있는 삼각형 있죠? 삼각형을 여기 딱 맞춰서 접어주시고 반대편도 뒤집어서 여기 있는 삼각형이 이쪽에 맞도록 꼭 접어주세요. 다음은 자, 이렇게 펴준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여기 삼각형이 접혀 있는 부분이고 반대편은 삼각형이 안 접혀 있죠? 이 삼각형 꼭지점이 끝까지 가도록 위로 잘 올려서 접어주세요. 네, 최대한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 다음은 여기 있는 양쪽 모서리 부분을 지금 삼각형의 끝자락에 닿지 않도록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서 이 모서리 꼭지점이 여기 세로 있는 이 선에 위에 올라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하지만 여기를 넘어가거나 너무 딱 붙이면 안 됩니다. 삼각형 꼭지점에서 약간 띄워서 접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접었으면은 삼각형을 내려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삼각형을 한 번 더 끝까지 접도록 하겠습니다.
납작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 다음은 절반을 이렇게 세로로 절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납작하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네, 반대편도 최대한 납작하게. 다음은 날개를 접을 건데요. 날개는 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접겠습니다. 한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은 충분하고요. 이쪽과 반대편을 동일하게 내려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양쪽을 날개를 다시 펴주시고, 보시면 여기가 윗면, 여기가 아랫면이죠. 아랫면 양쪽 윙렛을 대칭이 되도록 접을 건데요. 이렇게 접었을 때 여기 있는 선과 평행이 되면서 이 꼭지점이 여기 있는 선 위에 올라오도록 한 이 정도 만들어 주시면은 네, 밸런스가 좋습니다. 센티미터로, 어, 보시면은 대략 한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이렇게가 대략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반대편도 대칭이 될수록 이 날개짓 비행기가 일자로 날아가기 때문에 대칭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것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이 대칭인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주시고, 이제 양쪽 엘리베이터 모서리 부분을요 올려주실 건데 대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올려서 접어 줄 겁니다. 네, 일 센티미터네요. 저는 네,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면은 되고요. 양쪽이 대칭이 되도록 저는 양쪽을 둘 다 일 센티미터를 올려줬네요. 양쪽 일 센티미터씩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엘리베이터는 약간 펴주시고 윙렛은 조금 밖을 향하도록 이렇게 약간 밖을 향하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엘리베이터는 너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은 저항이 너무 세요. 그래서 약간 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간 상반각을 유지해 주시고, 네, 이 상태로 시작을 하시-, 하셔야 되고, 날릴 때는 약간 아래 방향으로 날개가 이렇게 네, 날개짓을 탁 위로 올라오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날개짓 비행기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날개를 내려주고 winglet이 또 날개를 올려주는 네, 두 개의 날개, 이 조종면이 스스로 이 비행기를 날개짓하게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우리 파일럿 여러분들도 이 중형 날개짓, 이거보다 더 큰 종이 이절지를 사용해서도 한번 접어보시고 날려보면서 네, 이 날개짓 비행기를 밖에서도 즐겁게 한번 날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날개짓을 조금 덜 한다 싶으시면은 여기를 한쪽과 반대편을 한 두세 번 정도만 해주세요. 이게 팔십 그램짜리를 썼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면은 날개짓을 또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만 이렇게 네, 부드럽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네, 상반각 유지해 주시고 날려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비행 되세요. 위플레이!